Baba yetu yetu liye mbinguni yetu yetu amina. Baba yetu yetu liye kunjina lako elitukuzwe.
Baba yetu yetu liye mbinguni yetu yetu amina. Baba yetu yetu liye jina lako elitukuzwe.
Utupe
먼저 갈게. 뭐야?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야!
자, 이번엔 빅벅을 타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자, 나와라 빅벅.
우와 우와, 나 한번 타볼래요. 한번 타볼래요. 와, 가자 빅벅!
잘했다. 모두 박수.
이까지 게 그렇게 대단해?
응, 그럼 한번 타봐라.
오늘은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내 사랑을 받아줘. 이 거지 같은 놈아, 내가 여자한테 관심 없다고 몇 번 말하는 게 꺼져 이씨.
가지마.
꺼져.
너랑 개인 새끼 가자. 아, 그거 잘하니. 아니 이거 뭐지? 마법사도 이 볼드모트 개자식, 내가 널 죽이려고 했었지. 그냥 돌이다. 돌은 개뿔.
Usitutie katika majaribu, lakini utuokoe
박수 안 치면 왜 박수를 안 쳐? 여기 사는 게 뭐 대수야? 자네가 그렇게 대단하냐?
그럼 한번 타봐라.
미안. 야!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 재훈아!
이거 근데 까먹었어.
오늘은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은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한 거야? 아, 야, 다시. 아, 난 여자한테 관심 없다 몇 번을 말했어. 꺼져!
닥쳐, 난 내 여자 따위한테 관심 없다고!
이 사랑을 받아줘.
꺼져 개새끼야, 이게 무슨 꽃이야 이게. 너를 개새끼야, 이게 무슨 꽃이야 이게. 얼어 죽 꽃이야. 에이 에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에이.
아, 내가 부자라니.
Baba yetu yetu liye mbinguni, yetu yetu, amina. Baba yetu.